대학농구의 패기와 열정을 좋아하시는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재범입니다. 청춘 코트를 불태워라 라는 슬로건으로 2021 KUSF 대학농구 U-리그 3차 대회가 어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은 둘째 날 경기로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경기, 세 팀만 있는 C조에 속한 두 팀의 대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패는 탈락을 말할지도 모릅니다. 1차 대회 4강에 올랐던 두 팀, 물러설 수 없는 맞대결 단국대학교와 고려대학교의 경기로 출발하겠습니다. 서수원칠보체육관에서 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입니다. 윤성준, 이경도, 염유성, 이두호, 조재우 이렇게 5명이 먼저 출발하는 단국대학교입니다.
네.
고려대학교입니다. 김태훈, 심민석, 박무빈, 김태환, 이두원 이렇게 5명이 먼저 출발합니다.
네.
두 팀의 1쿼터가 시작되었습니다. 고려대학교가 붉은색 유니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하면서 시작이 됐고요. 오른쪽에 하얀색 유니폼을 입고 먼저 수비하는 단국대학교가 되겠습니다. 박무빈 달립니다. 가운데서 박무빈 직접 올라갑니다. 2점.
네. 자, 박무빈 선수가 이제 오른쪽을 좋아하네요.
잘 활용하면서 경기를 해야죠.
그렇죠.
네. 자, 안쪽으로 투입, 신민석 들어갑니다.
네, 신민석 선수는 뭐 외곽슛, 골밑 또 잘하고 있죠.
네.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그러나 걸렸어요. 자, 그리고 쏘는데요. 2점.
자, 단국대가 오펜스 리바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짧았습니다.
어우, 네.
리바운드. 아, 오펜스 리바운드 단국대 많이 잡습니다. 그러나 슛은 들어가지 않고 tip-in 염유성.
어우. 자, 고려대학교는 지금 그 디펜스 박스아웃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2점 김태훈.
네, 패스가 아주 유기적으로 잘 움직이고 있어요. 크기 때문에 네, 페이크만 하면은 될 수 있어요.
김태훈의 석점 들어갑니다.
네. 자.
여의치 않아요. 바운드 패스 안쪽 그리고 2점.
네.
아, 염유성 선수가 염유성이 6점을 놓고 있는 1쿼터 단국대학교. 자, 그리고 박무빈
네. 자, 가끔 저렇게 박무빈 선수가 이제 개인기.
으로 나갈 수 있는 고려대학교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안쪽 이두원 갑니다.
네.
2점. 높이가 위력적인 이두원 얻어냈습니다.
자. 네.
신민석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네.
신민석이에요.
네.
일단 경기는 재개됐습니다. 윤성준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윤성준의 석점.
자, 외곽 슛이 지금
역습으로 나갑니다. 김동우 직접 하지만 걸렸어요. 다시 따냈고 윤성준이 또 쏩니다. 그리고 또 들어갔어요.
네.
석점.
자.
슛 들어가지 않고 바로 올립니다.
아, 네.
그리고 이것도 득점되지 않고 이대로 1쿼터 마무리 19대 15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두 팀의 2쿼터가 시작이 됐습니다. 2쿼터 오른쪽에서 왼쪽, 네, 그대로 경기 진행이 되고 있고요. 조재우 양준과 대결 훅슛 2점.
네. Two-man game의 ball handler가 굉장히 좀 길게 들어가야 됩니다.
네, 정호영 2점.
네.
2쿼터에 정호영이 투입이 되면서 정호영, 김태환 올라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네. 없었는데 양준 선수가 나오니까 이제 low post up을 하네요.
<laughs> 예.
네.
자, 이번엔 뺏기고 말았어요. 역습으로 나갑니다. 정호영 레이업 2점.
네. 빠르기도 하고 점프력도 좋죠.
예. 정호영, 고려대학교 정호영 돌파, 정호영 들어갑니다.
지금 뭐 고려대학교는 뭐 네.
다시 외곽으로 가운데 윤성준 쏘죠. 석점 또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겁니다.
3개째.
네.
베이스라인 다시 고려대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5분 59초 남아 있습니다. 2쿼터 그리고 올라갑니다. 아, 이걸 놓치네요. 그러나 리바운드 박무빈 2점.
네.
윤성준 단국대학교. 자, 그리고 염유성 2점.
그렇죠. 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윤성준이 안으로 들어갔다가 염유성 이동하면서 득점되지 않았습니다만 조재우 2점.
네.
리바운드에 이은 득점이에요.
선수가 멤버 체인지 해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네.
예, 준비된 멤버 체인지가 아니었어요.
어우.
그리고 윤성준
자, 윤성준 선수 오늘 몇 개예요?
4개째예요. 리바운드 잡아내면서 김태훈 달립니다. 고려대학교 역습 김태훈 오른쪽으로 정호영 쏘지 않고 돌파 그리고 뱅크 shot 2점.
네. 자, 안전하게 하죠.
예.
네.
자, shot clock 5초. 그러나 걸리고 말았습니다.
네.
가로채기 단국대학교 나성호 2점.
네.
다시 동점.
수비 성공이에요.
예.
불렀죠.
자, 단국대학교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또 가로채기가 나왔고 이걸 또 연결해서 마무리 짓는 단국대학교 나성호 선수입니다. 김태훈 외곽 정호영 top에서 쏩니다.
네.
석점 꽂아넣습니다.
자,
자, 그리고 quarter clock이 이제 1초 남겨놓고 쏩니다. 석점 박무빈.
네. 박무빈 선수가
그러나 손질이 들어왔어요. 단국대학교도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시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쿼터 종료를 알리는 부저가 울리면서 1, 2쿼터 두 팀의 전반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단국대는 14개를 던져서 4개. 아, 윤성준 선수만 지금 4개를 성공하고 나머지 선수는 지금 3점 슛이 안 들어가고 있어요.
예, 단국대학교 그런 점들은 좀 수습을 해야 되겠습니다. 노룩 패스 서정현 득점.
네.
공격 다시 시작. 윤성준 석점 또 들어갑니다.
아우.
5개째예요.
자.
윤성준. 김태환 외곽 정호영 쏩니다. 정호영 꽂아넣습니다. 곧바로 응수하는 고려대학교 정호영입니다.
네.
조재호 가로채기 신민석이에요. 그리고 신민석 레이업 2점.
야, 신민석 선수가 아주 노련하게 노렸어요.
조재호 shot clock 5초 4초 남겨놓고 갑니다.
No.
2점.
아, 적극적으로 하죠.
예. 신민석 페이크 돌파.
아, 올라가지 안 올라가네요.
예.
네.
그러나 득점을 만들어낸 신민석입니다.
자, 신민석 선수는 생각해야 될 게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어요.
조금 더 밀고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밀리고 있어요.
예. 그리고 신민석 2점.
네. 그렇죠.
박무빈과 함께 뛰어주는 신민석이었습니다.
그렇죠. 신민석 선수 저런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10점 차가 됐어요. 조재호 다시 들어가 봅니다. 조재호 밀어놓고 2점.
네.
이두호, 아, 여기서 뺏기고 말았어요. 신민석 다시 한번 가로채기, 기가 막힌 연결 마무리 짓는 정호영입니다.
네. 네. 아, 4학년끼리 아주 주고받고 아주 좋습니다.
예.
네. 네.
자, 그리고 득점 이경도. 예, 완벽하진 않고요.
네. 어우.
윤성준 석점도 들어갑니다.
아니, 제가 이제 던지는 걸 보면 들어갈 것 같아요.
오, 예. 다시 이어받는 박무빈, 서정현. 자, 미스매치예요.
그렇죠.
자, 그러나 옆으로 떨궈졌고 김태환 연결이 완벽했습니다.
네.
김태훈 2점. 조재호 다시 한번 1대1 붙습니다. 그리고 조재호 2점.
어우, 조재호 선수 좋습니다.
네.
네.
서정현 다시 두 선수가 반대로 붙었는데요.
네.
장군 멍군이군요.
그렇죠. 장군 멍군이네요.
리바운드 단국대 달립니다. 트랜지션 상황 빨라요. 그리고 레이업 2점.
네. 들어갔어요.
염유성.
자.
리바운드에서 오늘 밀리는 모습이 없는 단국대학교. 다시 염유성 빙글 돌면서 갑니다.
어우, 네.
2점. 자, 넉점차 박무빈 2점.
어우. 이제 박무빈 선수의 그 돌파를 보니까 어우.
윤성준 석점, 이번엔 득점.
야, 지금 몇 개입니까 이거? <laughs>
7개째입니다. 7개째 석점.
야.
이번엔 본인이 스스로 그냥 올라갔어요.
그렇죠. 만들어서 수비가 있는 가운데에서 들어갔죠.
네. 7개째 석점.
네.
그리고 박무빈의 연속 득점은 계속 이어집니다.
자, 아, 이게 네.
이경도 놓쳤어요. 시간 확인하고 달려가는 박무빈 쏩니다.
아!
버저비터 박무빈.
야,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갔네요.
예.
<laughs> 여기서 에러를 했죠? 드리블이 안 되고.
예.
네.
이걸 메이드 시켰어요.
네.
그리고 clock 한번 확인하고요.
네. 굉장히 잘한다는 거죠.
네.
시간도 볼 줄 알고요.
그렇습니다. 자, 4쿼터 시작이 됐습니다. 단국대 입장에서는 이 3쿼터 아쉬움 빨리 씻어버리는 초반 득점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
염유성 석점. 신민석 라인 확인 석점 들어갑니다.
어우. 야, 이게 지금 슛 던지기가 굉장히 힘든.
신민석. 자, 신민석 선수가 이걸 통해서 좀 더 자신감을 얻었으면 좋겠고요.
네.
조재우가 두 점을 또 보태주는 단국대학교입니다. 있습니다. 신민석 왼쪽 정호영 쏩니다.
아우.
석점! 연속 석점 두 방. 4쿼터 시작이 좋은 고려대학교입니다. 다시 조재우 이두원과 1대1. 자, 벗겨내면서 갑니다. 그리고 and one.
네.
자, 네, 이두원을 이겨냅니다.
조재호 선수 아주 적극적으로 하는데요. 네.
다시 한번 보시죠. 또 힘의 대결이었거든요.
네.
<laughs> 네. 염유성 한 걸음 앞에서 미들 레인지 정확합니다.
네.
Shot clock 5초, 4초 돌파, 그리고 2점 and one.
어우! 야, 이 돌파가 이 고려대학교 선수들이 돌파인데 이 마지막 스텝들을 아주 잘 잡는데요.
아, 김태환.
네. 보시면 이게 다 보시면 굉장히 길거든요.
그렇네요.
네.
먼 곳에서 돌파, 그리고 옆으로 연결 박무빈 2점. 다시 이어받는, 아, 이어받지 못하는군요.
네.
가로채기 성공.
네, 굉장히
정호영 레이업 2점.
네. 점프력이 굉장히 좋죠.
유효수 바운드 패스 조재우 2점.
네.
오랜만에 two-man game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상대에게 계속해서 점수를 허용하고 있고, 아, 오랜만에 석점이에요.
네.
네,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관심이 그만큼 있다는 거죠.
신민석 이겨냅니다.
네. 야, 더블 클러치예요. 그럼 뭐 선수가 3명, 4명 뛰었거든요.
네.
저 조재우 선수 지금 상대로 해서요.
탭 아웃된 공 신민석이 다시 잡아서 2점.
네.
아, 여기서 이런 패스가 나왔고 마무리 지어내는 박준영입니다.
자.
2초, 1초 시간을 보내고 있는 김태환. 이대로 두 팀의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2021 KUSF 대학농구 U-리그 3차 대회 단국대학교와 고려대학교의 맞대결은 고려대학교가 90대 72, 18점 차의 승리를 거두면서 마무리됐습니다.